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사오니 대언할 말씀 저의 심령 위에 가득하게 채워주셔서 성령님의 나타나심과 능력과 큰 확신 가운데 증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의 제목은 율법 남편은 죽었으니 예수님 남편 모시고 삽시다, 이러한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법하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먹어. 이거 뭐냐? 찍었는데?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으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빼놓고.
본문의 말씀은 율법 남편은 믿는 자에게 죽었으니까 이제는 예수님만 남편 삼고 살아감으로써 죄를 이기고 승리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함으로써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을 남편 삼아서 율법에 매여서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에 매여 살면은 다 멸망합니다. 율법은 지키지 못하니까요. 아흔아홉 가지를 잘 지켜도 한 가지를 범하게 되면 다 범한 게 범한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안 됩니다. 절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남편 삼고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절은 하나의 예화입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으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부부간의 법은 서로가 살아있을 때만 법이 효력이 있지, 한쪽이 죽으면, 남편이 죽으면 그 남은 아내는 본인의 의사대로 다시 결혼을 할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율법 남편은 우리에게서 떠나갔으니 이제는 예수님을 우리가 남편 삼아서 편하게 믿어도 법적으로 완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즉 간음하는 아내다 이겁니다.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은 음부죠. 간음하는 부인이죠. 그렇지만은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제목과 주제에 대한 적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삼 절이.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것을, 구원하신 것을 압니다. 그 왜 구원하시고 죽어주셨습니까? 남편 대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서 그 남편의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그렇죠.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육신으로 살면은 우리는 죄의 열매를 계속해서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렇게 오 절까지에는 우리가 육신으로 살면은 우리의 앞날은 없다는 겁니다. 구원도 없고 의도 없고 승리도 없고 천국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육 절은 이제 그러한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영의 새로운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영의 새로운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을 쫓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의의 생활을 하고 천국 생활을 하고 승리의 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의문에 묵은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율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글자에 얽매여서, 율법에 얽매여서 믿음으로 살지 않고 성령으로 살지 않고 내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 의문에 묵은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단락은 이러한 제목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우리 죄를 드러내는 율법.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면 율법의 기능 가운데 이 본문에서 말하는 율법의 기능은 뭐냐? 그것은 우리 죄를 드러내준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니라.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항상 기회를 탄다고 하는 것을 본문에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 짓는 생각을 하고 죄 지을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영락없이 죄는 기회를 타가지고서 계명을 통해서 각양 탐심을 이룬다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도 나오지만 계명과 법 자체는 선하고 의로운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항상 내 속에 죄가 있으니까 죄 지을 기회가 되면 이 죄는 얼른 기회를 만들어 가지고 이 계명을 통해서 나의, 나를 죄짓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속에 죄가 있으니까 죄를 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죄는 항상 죄 지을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죄를 누가 이기겠냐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아니, 법을 깨달았으면 의롭게 살아야지. 법을 깨달았는데 왜 죄를 짓느냐 말이에요. 그것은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 법과 계명을 통해서 기회를 만들어서 죄를 짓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 절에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까? 선하고 의롭고 좋은 그 법이, 그 계명이 나를 왜 사망에 빠뜨리느냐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또다시 십일 절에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는 거예요. 누가, 뭐가 그렇게 만든다고요? 죄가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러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율법은 죄를 드러내게, 드러나게 하는 그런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왜? 계명이 없으면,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죄인 줄 모르니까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 단락의 제목은 죄와의 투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죄와의 투쟁에서 우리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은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우리는 구원받았어도, 우리는 복음을 믿어도, 예수님을 남편 삼고 살아도 여전히 죄, 죄하고 싸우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싸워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왜 죄하고 싸워야 되느냐? 바로 이 단락의 첫 번째 절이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기 때문에.
그러면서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이제 우리가 복음을 믿고 성령의 사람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살면서 이런 것을 명확하게 다 경험하고 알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 그 경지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죠. 예수님을 믿고 신령한 삶을 성령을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안다는 겁니다. 바울의 고민이었습니다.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바울의 체험이었어요. 그것이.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우리가 다 그렇다는 것이죠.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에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시인할 수밖에 없죠. 내 속에 죄가 있어서 원하지 않는 것을 하니까, 내가 계속해서 죄를 지니까 거룩한 율법은 이제 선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인, 죄인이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 육신에 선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육신은 타락한 옛 성품을 말하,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선한 심령이 있고 또 여전히 구원받은 선한 심령이 있을 뿐만 아니라 타락한 옛 성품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의 투쟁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이 그것을 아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항상 두 가지가 공존하게 되니까 우리는 율법 남편, 그것은 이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었으니까 예수님을 남편 삼아서 신령한 은혜의 생활할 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